급하게 아빠를 한번 불러보겠어요. 아빠! 아빠! 자, 급하게 부르는 거예요. 자, 신이 나서 아빠! 나 정말 정말 좋은 일 있었어요! 하고 아빠를 또 신이 나서 이렇게 부를 수가 있어요. 이런 어떤 지금처럼 어떤 음색을 예쁘게 어, 저희가 표현하고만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살다 보면 어려운 일도 있고 또 힘든 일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런 음색을 연습하다 보면 마음에서 나와 대화하고 그럴 때 도움이 많이 돼요. 자, 이번에는 그럼이에요. 자, 행복하게. 그럼. 따스하게. 그럼. 자, 알았다고 할 때. 그럼. 자, 되셨어요? 자, 이제 거만하게. 그럼. 그럼. 우리 집에도 그런 거 똑같은 거 있는걸? 이러면서 좀 더 거만하게, 좀 유치하긴 하지만 또 동화 속에서는 자, 이런 어떤 음색을 적절하게 활용하면 아주 어, 멋진 동화를 구현할 수가 있게 돼요. 자, 좋아요. 많이 나와요. 자, 여기서 기뻐서 좋아요. 좋아요. 자, 느낌이 오죠? 자, 이번 거만하게. 좋아요. 뭐 그런 것쯤은 어, <laughs> 좀 어울리지 않지만 이렇게 동화 속에서도 또 거만하게 좋아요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할 수 없이 좋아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정말 하기 싫은데 좋아요. 아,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음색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어떤 화자와 청자가 대화를 할 때 서로 주고받는 언어 속에서 내 언어를 적절하게 상대에게 전달할 수 있는 힘이 된다라는 거, 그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맞장구를 쳐주는 거예요. 그렇구나. 이런 동화 속에서 많이 나와요. 아, 그렇구나.